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 청주 임장을 왔습니다. 최근에 뭐 청주가 좀 많은 또 매매들이 있었고 시세도 많이 올랐다고 하길래 청주 아파트를 좀 알아보러 왔는데요.
네네. 네. 예, 예.
청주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가 어떤 곳이고 왜 비싸고 뭐 이런 얘기들 좀 전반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그럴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청주는 크게 네 가지 구로 나눠지는데요. 흥덕구, 상당구, 청원구, 서원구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느 지역이든 대표하는 아파트가 있잖아요. 여기서는 청주의 흥덕구에 지웰시티라고 대농 택지개발지구에 있는 지웰시티 1차, 2차를 제일 로얄 아파트로 칭하는데요. 여기서는 백화점하고 그리고 롯데마트, CGV 영화관, 그리고 솔바초등학교, 솔바중학교 학군하고 소비를 할 수 있는 백화점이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외지에서 청주를 먼저 택했을 때 1차적으로 추천한 곳이 지웰시티 1차고요. 그 다음에 지웰시티를 벗어나서는 가경동, 아이파크 쪽, 아니면 동남지구 아파트를 일부하고 분평동 아래하고 아니면 율량동 이쪽으로 많이 이제 옮기시는데요. 그래도 외지에서는 그래도 학군하고 이 소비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지웰시티 1차, 2차를 제일 많이 선호하죠. 그리고 여기가 산업단지라 있어서 다 아시겠지만 하이닉스가 이천하고 이제 청주에 이제 공장이 있는데요. 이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많이 좀 거주를 하시고, 더군다나 LG도 이쪽에 산업단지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제일 먼저 이렇게 지웰시티하고 두산아파트 이쪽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청주 내에서도 이 지웰시티 아파트를 이사 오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고, 외지의 분들도 청주에 오신다면 1차적으로 지웰시티를 선호하다 보니까 공급은 한정되어 있고 수요자는 많다 보니 가격은 자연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물량도 굉장히 귀하고 아직까지도 찾는 사람 많이 있지만 그 조건을 맞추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청주는 초창기에 제일 처음에는 봉명동 아이파크가 인기가 있었어요. 제일 선두로. 그래서 봉명동 아이파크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분평동. 이게 축이 지웰시티 아파트가 준공하기 전에 이 축이 전체적인 흐름도가 봉명동 아이파크에서 분평동 이 아파트들이 있잖아요. 주공 아파트라든지 현대뉴 아파트라든지 푸르지오 아파트라든지 이런 아파트를 옮겼다가 그 다음에 산남동 그 법원 검찰청 있죠. 계룡 리시빌이라든지 현진 에베블, 대형 칸타빌 이쪽으로 옮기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가경동 버스터미널 있습니다. CF 버스터미널하고 고속버스터미널, 대림 이편한 세상, 칸타빌, 한라 비발디, 호발 베르디움 이쪽으로 옮기셨다가 그 다음에 가경동에서 지웰시티로 넘어온 거예요. 가경동에서 지웰시티로 넘어왔다가 지웰시티에서 그런 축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여기가 메인이고요. 다음에 뭐 송절동이라든지 뭐 율량동이라든지 동남지구라든지 이렇게 형성됐다 보시면 되죠. 순서는. 그런데 아직까지 뭐 지웰시티를 능가하는 아파트 단지는 없습니다. 인프라 때문에 그러는 거죠. 뭐 학군하고 백화점, 그리고 뭐 중부고속도로 IC 워낙 가깝다 보니까, 그리고 산업단지하고 연결돼 있어서. 근데 이건 있어요. 다른 지역에 가보시면 이렇게 산업단지에 맞 붙여가지고 아파트가 있는데 뭐 제일 뭐 비싼 동네라서 많이 보지는 못했을 거예요. 왜냐면은 뭐 건강상의 문제도 있겠지만, 그래도 내 집을 선택하면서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편리성이 아닌가. 얼마만큼 편하게 살고 싶고 또 소비를 하고 싶고 교육적인 측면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이 산업단지와 가까이 있지만 그거를 능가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영이라는 회사가 워낙 예전부터 집을 잘 짓기로 유명한 회사다 보니까 이 아파트 내장재라든지 그 설비 이런 것들이 그때 당시에 지금부터 이야기하면 한 15년 전 이야기거든요. 분양 시점이 워낙 고가로 지었다 보니까 지금도 서울에 있는 아파트보다도 훨씬 내장재라든지 시설 설비는 훨씬 월등해요. 서울에서 오셔가지고 보시면 깜짝 놀랄 정도로 아직도 11년, 12년 차 됐지만은 지금도 아직 뭐 짱짱하니까 워낙 내장재 좋고 쓰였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유명세는 뭐 자자합니다. 그 다음에 그 청주 테크노폴리스라고 송절동에 있는데요. 이쪽에 우방 아이에셜, 대일 푸르지오, 우미린, 이쪽 동남지구.
그럼 지금 제일 비싼 단지가 어떤 단지예요?
지금은 지웰시티 1차가 있는데요.
청주시에서
849, 59, 63, 77이 있습니다. 38평 같은 경우는 한 7억에서 한 8억 사이 보시면 되고요. 49평은 한 9억에서 한 11억, 그리고 59평은 뭐 12억 5천에서 한 15억 정도 보시면 되고, 63은 16억 내외로 보시면 되고, 16에서 17억, 그리고 77평은 지금 뭐 19억에서 20억 정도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
전세 시세도 좀 많이 올랐나요?
전세도 작년 비해서 한 대포적으로 올랐다 보시면 되겠죠. 38평 같은 경우는 4억 5천에서 5억, 49평은 6억에서 6억 5천, 59평은 8억에서 8억 5천, 6377은 거의 전세가 안 나오니까요. 뭐 나온다 하면은 뭐 63 같은 경우는 한 10억 내외, 그리고 77은 한 12억 내외 아닐까 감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GHT 사시는 분들은 주로 어떤 분들이 살고 계세요?
어느 지역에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지역을 대표하는 데 사시는 분들은 일단 경제적인 여유가 갖고 계신 분들이 많지요. 그러니까 전문직 종사자라든지 뭐 사업하신 분들, 그리고 대기업의 임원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사시고, 간혹 가다가는 이제 교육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많이 뭐 전세가 됐든 월세가 됐든 아이 자식 교육을 위해서 좀 무리하지만 오셔서 사신 분들 계신 계셔요.
그럼 학군도 그쪽이 제일 좋은 건가요?
아, 그렇죠.
예.
지금 청주에서는 뭐 국공립학교하고 사립학교가 있는데요. 사립학교는 여기 청주대학교 재단의 그 대송초등학교라고 있어요. 이쪽도 많이 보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인근에서는 흥덕구 인근에서는 뭐 솔바 초등학교를 제일 선호를 합니다. 그리고 중학교 같은 경우는 솔바 중학교가 유명한데 우리나라 그 100대 중학교 안에 들어가는 학교다 보니까 이 중학교와 솔바 초등학교 때문에 또 이사 오신 분들도 계셔요, 현실적으로. 그리고 고등학교는 뭐 딱히 대전이나 뭐 세종이나 뭐 서울로 이쪽 많이 가시죠.
학원가들이 좀 형성되어 있는 동네들이 있나요?
지금 학원가가 제일 처음에는요, 그 분평동에 학원가가 좀 형성되어 있다가 그 뭐 산남동, 뭐 개신동으로 축을 이뤄서 그 다음에 가경동까지 갔는데요. 지금은 누가 뭐라 해도 GST 대농지구 이쪽으로 많이 그 학원가 밀집되고 있죠. 제가 뭐 아파트뿐만 아니고 상가 쪽으로 많이 저희들 계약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가 부분에서 학원하고 병원이 제일 많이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뭐 분점을 내는 경우도 있고 학원도 마찬가지고 병원도 마찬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그 지웰시티 대농지구 쪽으로 많이 지금 관심도 가지고 계시고 개원도 하시고 학원을 오픈하신 분들 많이 계세요.
그리고 이제 그 신규 택지 개발지구 지금 율량지구라든지 동남지구 이제 지금 분양을 해서 입주도 하고 그러는데 시세들 수준이 어느 정도 돼요, 거기는 지금?
네. 지금 크게 청주에서 뭐 위쪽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청주에서 흥덕구에서는 뭐 청주 테크노폴리스 쪽하고 율량지구, 뭐 대원 칸타빌 쪽하고요. 동남지구 쪽하고 가경동, 아이파크 이쪽을 그래도 제일 많이 이제 그나마 선호를 하는데, 테크노폴리스 같은 경우는 3개 단지가 있지만 여기 대략적인 가격은 한 5억에서 6억 정도, 34평 기준으로요. 율량동도 한 4억 5천에서 한 5억 5천 정도 보시면 되고요. 뭐 동남지구 같은 경우도 가격대는 비슷합니다. 한 5억에서 6억 정도. 그리고 가경동은 가격이 조금 더 세요. 한 뭐 6억에서 한 7억 정도. 가경동 같은 경우는 그 세종하고 가깝다는 이점하고 흥덕구 내에 있는 거하고 기존의 아파트들이 좀 오래됐어요. 한 뭐 15년 이상 되다 보니까 새 아파트를 선호하는 사람들의 그 심리 때문에 이쪽에 가경동 아이파크 쪽이 많이 지금 관심을 갖고 가격도 많이 좀 올라 있는 상태죠.